안녕하세요. 닥터OX입니다. 오늘의 OX 퀴즈 영상은 시청자 한 분이 달아주신 댓글을 기반으로 만든 영상으로 퀴즈 문제는 코로나 확진자가 만들거나 접촉한 음료를 마시면 코로나가 감염된다 입니다. 5초를 드릴 테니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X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호흡기 바이러스로 확진자가 숨을 쉬거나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생성되는 호흡기 비말을 비감염자가 숨을 쉴 때 들이마시게 됨으로써 감염되는 것이 주요 전파 경로입니다. 현재 2021년 1월 기준 코로나 확진자가 만들거나 접촉한 음료나 물을 마시는 것을 통해 코로나 감염이 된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감염자와 동시간대에 같은 공간에서 음료나 물을 마시기 위해 마스크를 벗게 된다면 호흡기 비말을 통해 감염될 수 있으니 환기가 잘 안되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음료나 물을 마시기 위해 마스크를 벗는 것을 가급적 삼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답변받고 싶은 의학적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